괜히 북극 베타 스폰 맨 오른쪽 빙하 각 잡았는데 정면이 알고면 죽어야 되죠. 그러면 잡을 수 있어요. 그거는 오른쪽 빙하로 왔다 그러면 상대의 알고도 그거는 점프를 뛴 거야. 좀 크게 뛴 거거든요. 그거는 엄폐 잡고 돌면서 미사일 쏴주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거는 잡을 수 있어. 함선이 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소드십이나 이런 거면 힘들지. 근데 뭐 바오레가 아니라 그냥 미사일 러시 함선이면은 충분히 잡을만해. 엄폐 끼고 돌아버리면, 후진 치면서 돌아버리면은 알고 입장에서도 딱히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함수 맞대고 있었으면 당연히 잡을 수 있지. 그러면 이제 후진으로 빠지면서 최대한 미사일로 데미지를 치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내가 여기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가 이렇게 돌아와. 그러면 나는 후진 치면서 이렇게 빠지는 거지. 빠지면서 미사일 lock on 유지하면서 계속 쏘는 거예요. 상대가 들어올 때. 그러면 상대의 입장에서 lock on 각이 잘 안 보이거든요. 알고가 아무리 빠르다고 해도. 어, 근데 말 타니까 또 적응이 안 돼. 잠깐만, 너무 또 그것만 타다가 말 타니까 <laughs> 진짜 빠르죠? 우리 폰이네. 수비하는 거예요, 최대한. 알고한테 저렇게 막 들이대주면 안 돼요, 절대로. 수비하는 겁니다, 수비를. 수비를 최대한. 방금 말한 것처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쭉쭉 빠지면서 돌죠. 알고도 같이 도는데 지금 lock on이 안 잡히죠. 알고 입장에서는. Lock on 잡혀도 제가 다 막아낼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알고 입장에서 건너올 수도 없어. 건너올 수가 없어. 건너오면 lock on 전하면 내가 유리하잖아. 지금 상황에서. 엄폐가, 엄폐가 지금 상황에서 되게 유리하잖아. 이렇게 수비만 하는 거야. 가만히 기다리는 거지. 실수를 기다리는 거예요. 상대 실수를. 이 친구도 이제 쉽게 안 나오려고 하지. 당연히. 당연히 나오려고 하지 않지. 쉽게는. 어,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거예요. 최대한 안전하게. 돌지 돌지 돌지.
이런 식으로 돌면서 싸우라는 거예요. lock on 유지하면서, lock on 유지하면서 돌면서 싸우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때? 데미지는 뭐 제가 유리하죠 지금. 계속 도, 들어오나 이거? 그러면 이제 페이크를 한번 주는 거야. 어떻게? 다른 거 싸우는 척을 한번 해. 하는 다음 딜을 한번 넣어. 그럼 나올 거야 분명. 안 나오나? 마야는 죽었거든요. 오케이, 죽었고. 함수로 들어가는 겁니다. 함수 맞대고 있었으면 당연히 잡을 수 있지. 그나마 알고가 느린 함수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어쩔 건데. 도망 못 가죠. 이러면 도망 못 가요. 얘는. 죽었지 이러면. 쉽죠. 이런 식으로 각을 길게 주세요. 상대가 무리를 하게끔 유도를 해야 돼. 이렇게 엄폐를 끼고 도는 겁니다. 같이. 같이 도는, 나 후진으로 도는 거지. 후진으로 돌아가지고 상대가 lock on을 하기 계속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귀찮게 힘들게. 아니면 계속 무리를 하게 계속 돌게끔. 힘들지. 당연히 어렵지. 근데 이제 저런 장면이 만들어지려면은 어떤 게 필요하나, 시간이 필요해. 지금 보면은 게임 시간이 한 오 분 정도 지났잖아요. 오 분 정도 동안 아군이 버텨줘야 돼. 다른 각을 버텨줘야 돼. 그렇게 수비적으로 하려면. 예를 들면 목초지다. 아스란이나 목초지다 이러면은, 목초지는 그렇거든요. 맵 밸런스가 그래. 양쪽이 두 쪽이 이렇게 있으면은 중앙 화산섬을 끼고 양쪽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어느 한쪽이 크게 밀리기 시작하면 어느 한쪽, 다른 한쪽이 양각을 잡혀버려요. 아군도 잘 버텨줘야 되는 그런 상황에 쓸 수 있는 거지. 특히나 뭐 뉴비들이 그냥 한, 한 십 렙, 이십 렙 뉴비분들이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그냥 공방 돌아다니는 그 정도는 사실 막기 쉽지. 막을만해 그거는. 근데 오십이, 오십삼 이렇게 찍으신 분들이 알고 들고 진짜 장난 없이 빡겜을 하면은 못 막아요. 그나마 막을 수 있는 애들이 누구냐면은 미사일들이 맞딜이 진짜 가능한 애들. 대표적으로 마야. 미사일 맞딜이 가능한 애들. 마야나 아니면 리데르. 음, 미사일 화력으로 안 밀리는 애들. 그런 애들. 아니면은 그나마 좀 꼬부라면은 레일건인 컨투 정도? 잡는다는 거는 그거는 알고 유저가 뭔가 실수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아군 차이가 너무나도 크게 난다거나, 그게 아니면 항모가 그냥 <laughs> 시작하자마자 일 점 사를 때려버렸다고. 고르시로 미사일을 다 갈면 된다고. 고르시 자체가 애초에 <laughs> 알고한테 덤비질 못해요. 삼이고 쏘고 나면 죽어야 돼. 고르시 카운터입니다 얘가. 고르시로 뭔가 할 수 없어. 맞딜 걸면 그냥 죽어야 됩니다. 방금 전에도 고르시 그냥 맞딜 걸어서 이겼죠. 뭐 에고네요. 아, 에고다. 상대방이 에고다. 쫄지 마세요. 에고다. 그러면 한 싸움 걸면 이깁니다. 지르코나 이렇게 낚아주세요. 쉽죠? 지르코나 방금처럼 낚아주면은 쉽습니다. 그냥 이겨요, 싸우면. 겁먹지 마세요.
오케이. 지금 깔끔하게 끝. 아르고나스 있나 앞에? 그런 거 같은데? 그렇지. 너무 대놓고 들어오죠? 아주 그냥 이거는 버텨볼까 이거? 아니면 그냥 충각에서 바꿔 죽을까? 두 개 다 좋은 선택인데. 에고 버틸 수 있나? 오케이, 버텼어요. 나이스. 너무 일찍 써버렸나? 어그 떴나 또? <laughs> 지르콘 빠르지. 막기 어렵죠. 바이.